빈티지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더 멋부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빈티지로 입어봤습니다.
어, 아무래도 모자가 아닐까. <laughs> 모자 뭐 쓰냐에 따라 그날 옷도 좀 다르게 매치하고.
어, 실루엣도 실루엣인데 톤 맞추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게 좀 좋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뭐 클래식과 밀리터리의 그런 trouser를 조합해서 오늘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고요.
안녕하세요. 옴니피플에서 매니저로 오 년째 일하고 있는 매니저 신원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입고 있는 이 자켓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켓인데 어, 육십 년대 리바이스에서 스웨이드 자켓으로 나온 상품입니다. 보통 이제 삼 세대가 지니고 있는 뭐 오오칠 엑스엑스 버전의 어, 형태를 지니고 있다고 보면 되세요. 물론 품번은 좀 다른데, 어, 근데 이제 스웨이드랑 roughout을 좀 구분을 해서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 제품 이제 roughout 자켓입니다. 그리고 저는 빈티지샵 직원이면은 항상 빈티지랑 뭐 섞어 입는 것도 당연히 너무 멋있지만 빈티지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더 멋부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빈티지로 입어봤습니다. 바지는 리바이스 구십 년대 오공일 블루진이고 안에는 이제 팔십 년대 헤인즈 티셔츠로 입었거든요. 구십 년대 리바이스는 워낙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제가 큰 설명은 안 해도 워낙 스테디셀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 액세서리를 연출하신 것도 저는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거 관련해서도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 팔찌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항상 차고 다니는 팔찌거든요. 이 팔찌는 이제 아이디 bracelet, 미군들이 이제 여기에 자기 이제 뭐 군번이나 뭐 이름이나 뭐 유에스 에어포스나 그런 걸 많이 적었었던 상품인데 이 제품은 새 상품으로 제가 착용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실버 구이오로 이렇게 목걸이를 좀 하고 있는데 오늘 아무래도 이런 스웨이드 자켓이니까 여기에 뭔가 서부 느낌이 있잖아요. 이런 스웨이드 자켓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같이 인디언 bracelet도 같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가죽 자켓이랑 같이 오늘 좀 톤을 맞췄어요. 이것도 이제 육십 년대 패스트 컬러 빈티지 반다나인데 엉덩이에 이렇게 하고 다니면 엄청 멋있거든요. 제가 사실 너무 좋아해요, 반다나 이렇게 포인트 주는 거를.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릴 겸 이렇게 멋진 반다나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네, 있습니다. 지금 뭐 일단 저희 샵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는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어, 해군 투어 자켓을 기반으로 이제 souvenir 자켓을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상품들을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런 상품들을 저희가 이렇게 밀고 있는 이유는 지금 전체적으로 예전에 했었던 아메카지가 다시 저는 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아메카지가 예전에는 좀 빡세게 입었던 아메카지면 지금은 좀 캐주얼하게 진행되는 아메리칸 캐주얼 빈티지들이 다시 유행을 하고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자켓들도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칼하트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해진 것들이 좀 요즘에 갤러리 department 보면 약간 그런 티셔츠나 그런 제품들 많이들 착용하고 찾고 계신데, 이번에는 제 생각에는 하프 기장 정도가 되는 워크 자켓들을 좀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어, 하프 기장이 되는 뭐 엘엘빈 헌팅 자켓이나 데님으로 된 워크 자켓, 그런 제품들 많이들 선호하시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뭐 드레익스나 뭐 그런 브랜드에서도 초어 자켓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빈티지에서도 그런 제품들 좀 멋있는 게 많아서 저는 이번 가을에 약간 그런 제품들 많이 추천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핸드메이드 모자를 만들고 있는 햇쓸까 변현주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쓰고 있는 거는 당연히 햇쓸까고요. <laughs> 이거는 이제 폴로 셔츠인데 제가 되게 아끼는 셔츠 중에 하나예요. 뒤에 자수가 포인트인데 이제 이렇게 바다 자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되게 디테일이 좋아요. 그리고 안에 티는 그냥 보세 흰 티? 네, 이것도 그냥 보세 주얼리?
음.
그리고 이거는 그 노말드 주얼리라고 실버 주얼리예요. 팔찌.
국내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든.
네, 네. 국내 핸드메이드 브랜드고, 그리고 바지는 그 워드로브 사십일이라고 이쪽은 이제 남성복 바지인데 제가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고무줄도 있어가지고 그냥 어떻게 맞더라고요, 사이즈가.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신발은 이게 이탈리안 수제화 브랜드라고 했는데 로-, 로꼬피? 서칭하다가 알게 된 브랜드여서 신발이 그냥 예뻐서 먼저 봤는데 브랜드는 조금 나중에 <laughs> 알았어요.
오늘 룩을 연출하신 걸 보니까 브랜드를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저는 그냥 좀 예쁘면 그냥 사서. <laughs>
그냥 딱 날것의 느낌으로 끌리면은.
네, 맞아요, 맞아요. 보세 옷도 좀 몇 개 갖고 있는데 아마 여자분들은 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보세 옷이 좀 괜찮게 나오는 기본템들이 많아서 저처럼 이런 티도 이게 소재도 되게 좋거든요.
뭐 그런 디테일 크지 않은 이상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것들은 거의 좀 보세 옷도 그냥 많이 구매하는 편이긴 해요.
옷을 입을 때 특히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모자가 아닐까. <laughs> 약간 모자 뭐 쓰냐에 따라 그날 옷도 좀 다르게 매치하고, 근데 이 모자여도 이런 와이드 팬츠 말고 조금 붙는 바지에 쓰기도 해요. 그래도 또 다른 맛으로 스타일링 할 수도 있고. 네.
자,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드려볼게요. 모자를 안 쓰는 날도 있으세요?
아, 그럼요. <laughs> 저 사람인데 <laughs> 안 쓰는 날도 있죠. 근데 솔직히 너무 더우면 좀 저도 힘들어요.
네. 음.
<laughs> 오히려 근데 겨울은 진짜 쓰려고 해요. 추워서. 저는 이제 머리 짧으니까 오히려 겨울에 좀 추워가지고 모자 거의 좀 많이 써요.
다음에 또 스타일링 보러 와도 괜찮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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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놀러 오세요. 언제든. 네.
잘 지내셨죠?
어, 그럼요.
네.
<laughs> 저는 테너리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창현입니다.
와.
오늘 셔츠는 더블 알엘이고요.
네.
바지는 맞춤, 개인 맞춤이고, 구두는 이제 크로켓 앤 존스 제품이에요.
음.
그리고 뒤에 포인트.
어, 포인트 반다나까지.
네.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어, 오늘 더블 알엘이랑 맞춤 바지랑 약간 씨제이 크로켓 앤 존스까지 같이 신으니까 약간 이렇게 매칭은 잘 안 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브랜드로 보면.
브랜드로 보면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톤을 맞춰서 입으신 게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네. 저는 평소 옷 입을 때, 어, 실루엣도 실루엣인데 톤 맞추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게 저는 좋더라고요.
네. 음. 어. 그리고 제가 매니저님 스타일을 항상 보면은 약간 그 남자 느낌의 아이템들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블 알엘 셔츠랑
저는 보통 밀리터리나 아니면은 웨스턴 무드 나는 옷들을 좋아하긴 해요.
네. 음, 그런 밀리터리 웨스턴 무드랑 그리고 클래식 웨어랑 되게 잘 섞어서 입으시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그런 룩을 좋아하죠.
오늘도 그 신경 쓰신 부분이 또 잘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오늘, 그쵸. 오늘 베이지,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맞췄습니다.
네. 음, 평소에는 셔츠를 많이 넣어 입으시는데 오늘 또 비도 오고 하니까 이렇게 빼입고, 네, 약간 내추럴하니까 <laughs> 제가 또 항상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새 편한 게 좋더라고요. 뱃살도 그렇고. 네.
맛있는 거 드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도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늘씨. 저는 랜덤워크 매니저 김도규라고 합니다. 음, 여기서 이제 세일즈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클래식과 밀리터리의 그런 trouser를 조합해서 오늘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고요. 이제 오슬로우 브랜드의 fatigue 팬츠, 그리고 저희가 전개하고 있는 아나토미카 브랜드의 university 자켓, 어, 미국의 섹스트를 기반으로 한 블레이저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어, 저희가 전개하고 있는 individualized 셔츠에 마드라스 셔츠를 스타일링했습니다.
평소에 아이비 스타일 많이 즐기시죠?
네, 되게 좋아하고요. 저희 랜덤워크의 스타일링에서 보시면서 이제 아시겠다시피 저희는 mix and match 스타일을 되게 즐겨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프렌치 아이비, 네, 오늘도 안경을 프렌치 무드로 또 연출을 해주셨는데 그런 부분이 더 멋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가을 겨울에서 가장 기대되는 제품은 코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one panel 형태로 저희가 별주로 오더한 크리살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벌써부터 많은 호응을 얻고 있고, 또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아나토미카의 싱글 레글런, 네, reversible 사양의 양면 코트도 기대되는 품목 중 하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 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우, 별 말씀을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